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찬양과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주의 자녀들에게 큰 복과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매일 성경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구 장과 십일 장 또 삼십삼 장은 메시아의 장입니다. 메시아의 장. 중간중간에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를 이사야 선지자는 넣었습니다. 메시아가 오면, 하나님이 도래하면, 또 하나님의 보낸 메시아가 이 땅을 통치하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도 궁금하죠, 사실은. 우리가 사람 통치자에게 얼마나 많은, 어, 이 실망 또 실패를 경험했습니까? 뭐 선거 때마다, 어, 뭐 나와서 나를 뽑아주면 내가 사회를 이렇게 개혁하고 바꾸리라 했지만, 어, 제대로 된 개혁, 제대로 된 지도자들은 참 드물었습니다. 그러나 성서는 이 메시아가 오시면 이런 나라가 될 거라고 메시아의 도래에 대해서 아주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구원, 구약 시대의 이 구원은 무엇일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은 이새의 뿌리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 왕은 이새의 아들이었는데 여덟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도 아니었고 또 서열도 제일 낮았어요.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이 어떻게 보면 영향력, 하나님이 어, 다윗을 선택해 주시지 않았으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위대한 왕으로 또 구원 시대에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달라고 하는 그 어떤 구체적인 이름으로 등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야, 내가 메시아를 보낸다면 이새의 뿌리에서 내가 나게 할 것이다. 한마디로 하면 다윗의 후손 중에 나올 것이다. 그 예언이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 예수님이 유다 자손입니다. 유다 자손이 또 이 다윗이죠. 다윗 자손하고 또 일맥상통해요. 그런 모습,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본다면 더 분명하고 명백하게 보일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서 이 에덴 동산과 같은 타락 이전에 아담과 하와가 살고 있는 에덴 동산과 같은 이런 평화의 시대로 회복할 것이다. 하나님과도 아주 좋은 관계로 다시금 회복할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 동물, 이 동물들까지도 모두 다 평화의 시대에 회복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제는 하나님과 평화하는 그러한 일을 이 메시아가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구원시대에는 야훼의 영이 충만했던 사람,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어, 다윗이죠, 다윗. 그래서 어, 메시아를 보내면 다윗과 같은 아마 일을 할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 이 어, 세습이나 그 다음에 출신 성분을 따지지 않는 오직 하나님이 선택해서 불렀던 이 메시아, 그런 사람이 바로 어, 이 다윗과 같은 이야기라고 오늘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나온 왕이 평화의 왕이다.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은 인사에 달려 있습니다. 샬롬, 평강, 평화. 항상 만나면 제가 샬롬 합니다. 제가 이 매일 성경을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매일 마지막에 샬롬, 평화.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죄악을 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씻었고 우리가 하나님과 당당히 나아가서 하나님께 평화를 받고 평화를 외치고 우리 이웃들에게 다시 평화를 어, 소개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며 살며 또 이것을 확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평화, 영원한 평화를 확장합니다. 그래서 지혜와 총명, 모략과 권능, 하나님의 야훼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메시아라는 것이죠. 공의로 다스리며 정직으로 나아가는 사람. 그래서 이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오 절에는 다윗의 자손에서 평화의 왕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나라를 다스릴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사야 시대에 단지 이사야의 마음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단지 이사야의 입을 통하여 이 대중들에게 이야기했고, 대중들 역시도 그와 같은 사람이, 그와 같은 메시아가 우리를 통치해 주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 왕, 또 인간들의 고위 관료, 또 많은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 거대 제국 앗수르, 또 왕들은 쾌락과 환난과 자기 힘을 믿고 하나님을 버려버리는 그러한 일들 때문에 마음의 한편에는 그런 메시아 평화의 왕을 원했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그런 왕을 원했지만, 다윗과 같은 왕이 오기를 원했지만 현실은 그 반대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사시대의 현명한 재판장과 같이 예, 예, 사사들이 판사잖아요. 사랑과 정의의 공동체를 강조했고요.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창조 직후 예루살렘, 예, 에덴 동산처럼 삶이 평화롭고 다툼이 없고 분쟁이 없는 조화로운 사회를 꿈꾸는 그 메시아가 와서 다스리는 그런 왕들이 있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또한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원했어요. 돌아온다고 얘기했어요. 누가? 그런 메시아가 나와서 그들을 다 돌아오게 하리라. 북이스라엘에 잡혀갔던 그 앗수르에게 잡혀갔던 그 많은 포로들을 다시금 회복해서 돌아오리라. 십일 절에는 세계 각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온다고 이야기합니다. 흩어졌지만 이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고 해요. 지중해 연안과 고대 근동, 그 시리아, 또한 이 유브라데스강, 어, 티그리스강에 흩어졌던 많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뭐 거기 가서 안 믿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포로로 잡혀갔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지 했지만 바벨론에 갔던 사람들도 그곳에 가서 더 하나님을 열렬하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시금 주의 백성들로 인하여 돌아오게 되리라. 십삼 절에 보면 평강의 왕이 다스리면 증오와 적개심이 없어지고 에브라임과 북이스라엘이죠. 유다, 남유다가 다윗 왕의 시대를 재현할 것이다. 다시 열두 지파가 힘을 합쳐서 분열되지 아니하고 하나의 나라를 이루어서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것을 소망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롭고 지혜로운 구원자를 세우실 것이다. 이게 바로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또한 평화로운 세상이 그 메시아를 통하여 올 것이다. 또한 열방이 주께로 돌아올 것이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장중에 돌아올 것이다. 이게 언제 실현됐습니까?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모든 사람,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예수처럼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충만이 있었던 것입니다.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서 여기에 나오는 그 십일 장의 메시아 모습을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행복한 교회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는 모든 가정들마다, 교회들마다 그와 같은 일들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샬롬.